는 이런 것들 있어요.
우와, 예쁘다.
이런 것들 잘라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요거 이제 요 문양을 여기다 갖다가 놓고 liquid 잘 보이네. 예, 이게 liquid copy liquid를 갖다가 바를 거야.
열어드릴게요.
<laughs> 다들 오래돼가지고.
열어드릴게요.
열렸어?
와, 멋있다.
어이구, 열렸네. 여러 개 있어서 카피 링크는 여러 개 있거든요.
네.
네. <laughs> 멋있어? <laughs> 열어서 얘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음. 오, 신기하다.
찍혀. 네, 조금 피부 온도로 누르고 있어야 더 잘 찍힐 거야. 이게 좀 눈 뜨면 안 찍힐 수 있게.
어,
움직이면 안 돼. 그리고 움직이면 문양이 이상하게 번지겠지.
번져요.
그래서 그대로 놓고 손으로 눌러서 그림이, 여러분들 이제 그림 솜씨가 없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이제 잘 찍히라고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게 이제 잘 찍혔다. 이거 찍혔네. 이라 짜잔 하고 찍혔죠?
우와, 우와, 우와. 오.
이렇게 해서 찍혔어. 근데 이제 한번 이렇게 찍힌 거는 좀 재사용이 살짝 어렵긴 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물감을 요거를 짰어. 요 물감을 여기다가 짜시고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묻혀서, 물감을 묻혀서 이 약간 끈적이는 글루예요. 그죠? 그래서 솜씨가 있는 친구는 여기다 이렇게 잘 그리세요. 지금 번져가지고 살짝 번져가지고 번진 대로 그리면 안 되겠죠? 예쁘게 그려줘야 되겠죠? 대답 좀 해봐.
네.
요게
근데 냄새가 되게 특이하다.
약간 휘발성이 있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음,
그리고 여기다 펄이나 반짝이를 붙여서 완성해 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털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터는 브러쉬도 있어야 돼.
쉐딩 브러쉬로 털면 되죠. 큰 거.
근데 이제 브러쉬로 털 때, 이 쉐딩 브러쉬도 막 글루가 많이 묻어가지고 끈적이거든요.
아, 응. 음,
그래서 잘 반짝이를 많이 묻혀서 글루가 많이 안 묻게 해주셔야 다음에도 계속 쓸 수가 있어요. 계속 반짝이가 안 붙은 상태로 글루를 막 거기다 묻혀놓으면 못 쓰겠죠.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세요. 안경을 써가지고 모양대로 그림을
왜?
좀 그림 이게 약간 브러쉬가 두꺼우면 그냥 뭉뚱해지니까 될 수 있으면 브러쉬를 작은 걸로 쓰시면 좋은데 또 너무 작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
포스를 눌러. 시간이 너무.
그렇지. 이렇게 해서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그렇게 보는 것처럼 교수님 많이 해봐서 쑥쑥 그리는 것 같아도 여러분들은 좀 시간이 걸릴 거야. 응?
네.
응. 그래서 반드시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 이거 연습을 많이 하면 나중에는 이거 도안 없어도 연습했던 게 기억이 나서 웬만한 거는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음, 이게 마르죠?
그래서 풀을, 그렇지. 아니, 마르기도 하고 여기다가 이제 그걸 붙이잖아.
뭘 붙여요?
펄이나 반짝이를 붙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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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붙이니까 그 유분이 다 잡는구나, 걔네들이.
이 글루를 잡지요? 예, 이런 번진 데는 상상을 하면서
그래.
예쁘게 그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번졌는데 번진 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다 번져버리면 예쁘게 안 되니까 상상을 하면서
음,
양쪽을 비슷하게 아까 움직여가지고 번진 거야. 살짝. 근데 번졌다고 해서 완전히 못 그리는 건 아니고 이렇게 보이죠? 살짝 그래도.
네. 민우야, 잘 봐. 네 얼굴에 이따 할 거야.
우리 왜 작품 쇼 할 때도 얼굴이나 웨딩드레스 같은 경우는 데콜테 이런 데다가 아니면 어깨,
음, 재밌을 것 같아.
이런 부분 하면 예뻐요.
그러니까.
네.
이거 막 시간 몇, 나 제한 있어요? 지금 최대한 빨리 끝내겠죠.
이제 무료니까 뭐 시간은 크게 제한 아니지만 줄 서 있는데 한 사람만 붙잡고 오래 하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요.
뒤에 줄 서 있는 사람 막 항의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연습을 해야 돼. 그래서 연습을 해야 돼, 얘들아. 이제 타투는 이렇게 하지만 페이스 페인팅도 이렇게 앉아갖고 차분히 그리면 돼요. 도안대로. 도안을 연습을 좀 하고 가야 예쁘게 그릴 수 있겠지.
타투는 이게 딱 되잖아요.
근데 얼굴에 어떻게?
교수님 이렇게 찍어서 되잖아요.
이거 타투 얼굴에
그러면
이렇게 딱 얼굴을 이렇게 민으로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사람 없을 거야.
그러면 뭐지?
그려달라고? 아, 잠시만요.
그거 페이스 페인팅은 도안이 없죠. 이렇게
잠시만요.
그대로 하는 거 없죠.
애기들이 다
이런 식으로.
이거 얼굴에다 하면 되지.
음,
근데 얼굴에는 안 하려고 그럴 거야.
그쵸?
얼굴 지우기도 힘들고.
얼굴에 한 다음에 어떡하지?
좀 트러블 많이 일어나잖아요.
아, 얼굴에 한다. 오, 너
근데 쇼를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하지만 우리 지금 하는 거는 쇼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요런 이제 반짝이, 자, 금색 반짝이나 이제 은색 반짝이나 색깔이 있는 것도 있죠. 이렇게 펄 종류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나리 제품으로 하고 있어요.
알겠지? 잘 봐.
자, 그래서 이제 펄을 가지고 옵니다. 자, 검은색이기 때문에 검은색 펄도 예쁠 것 같고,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해도 돼요.
금색. 오,
그라데이션 느낌 나게 해주셔도 되고, 이제 여러 가지 연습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연습으로 해볼게요.
예쁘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손으로 하셔도 되는데 손이 너무 더러워지면 그 다음번에 사람이 할 수가 없잖아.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브러쉬를 요런 브러쉬로 이제 나와져 있어요. 제품 자체가 이렇게 바르게끔 요렇게 뭉뚱한 브러쉬가 있어요.
음,
요 브러쉬를 이렇게 묻혀요. 그렇죠? 이렇게 생겼죠?
네.
이렇게 생긴 브러쉬를 다가 몸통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지금 글루가 있는 부분에 잘 붙죠. 붙고, 자, 요 흰색도 한번 발라볼게요. 근데 막 섞이니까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응?
교수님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 나게.
아까 그 TV
그래서 그라데이션 느낌 나게 이렇게
교수님.
음.
해줄 수 있고, 자, 황금색으로 요 끝에 부분, 제가 지금 막 갖다가 하는데 좀 덜어서 해야지, 이렇게 계속 이거 묻혔다 이거 묻혔다 하면은 섞이겠죠.
어, 이쁘다. 네.
그러니까
어?
누구세요? 정훈이가 전화.
이게 예쁜 지금 흰색 펄과 푸른색 펄이 섞인 예쁜 나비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털어줘야겠지.
네. 오, 이쁘다.
오, 예쁘지?
헉, 이쁘다.
이렇게 됐고, 이제 이렇게 굵은 브러쉬로 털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굵은 브러쉬, 이 브러쉬를 털어주는 브러쉬로 이렇게 털어주면 완성.
오, 우와, 이쁘다.
완성이 됐죠? 이렇게 해서 나비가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이거 해줘야 될 것 같아.
나비가 이렇게 완성이 된 거 볼 수가 있어요.
저는?
네. 자, 여러분들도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reated using Powtoon.